안녕하세요. 결혼을 앞두고 있던 여자입니다. 저와 결혼할 남자친구와는 동갑이고 오 년 긴 시간 동안 연애를 해왔습니다. 사실 처음 남자친구를 알게 된 건 그보다도 훨씬 일찍이에요. 재수학원에서 처음 만나게 되었고, 그때도 같은 대학교를 목표로 하고 있는 저와 남자친구 둘 다 서로에게 관심이 있었는데, 연애한다고 공부를 미뤄둘 수는 없어서 결국 만남까지 성사가 되지는 않았어요. 저는 재수해서 바로 제가 원하던 대학에 갈 수 있었고, 재수에 실패한 남자친구는 좋은 대학 들어가고 싶은 욕심에 일 년 더해서 삼수까지 했습니다. 어쨌든 남자친구는 결국 보란 듯이 저와 같은 대학에 들어오게 되었고, 그때도 서로 자주 시간을 보냈지만 군대가 걸려 있어서 연애까지 발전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가 전역을 하고 난 뒤에는 저는 졸업반이었고, 남자친구는 아직 이 학년이었어요. 저는 그때 따로 만나던 남자친구가 있었는데 결국 지금의 남자친구와 이어지게 되었네요. 군대에 가버리면 저를 놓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에 저 때문에 억지로 군대를 미루고 미루다가 입대했다고 나중에서야 털어놓더라고요. 그런데 덕분에 복학 시기도 제대로 맞추지 못해서 남자친구는 입학도 늦었는데 졸업도 애매하게 늦게 했어요. 먼저 졸업한 저는 졸업 후 일 년 뒤에 취직에 성공했고, 그 뒤부터는 연애를 하면서 남자친구 취업 뒷바라지를 해줬어요. 결국 남자친구는 대학교를 졸업하고 얼마 전 원하는 직장에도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저랑 같이 있기 위해 노력한 결과라고 다 제가 있는 덕분에 원하던 대학에도 들어갔고 원하던 직장에도 들어가게 되었으니 제가 행운의 여신이나 마찬가지라고 말하며 프로포즈를 해왔습니다. 직장도 안정적이고 급여가 좋은 회사였고 남자친구 말대로 저랑 함께하기 위해 이렇게 노력을 해온 사람이니 결혼하면 저도 분명 행복하게 해줄 거라는 생각에 프로포즈에 응했어요. 그런데 프로포즈 받은 행복도 잠시. 결혼 준비하면서 이런저런 일 때문에 답답해 이렇게 사연 적어봤습니다. 예비 시부모님 처음 인사드리러 간 날이었어요. 외식을 하면 좋았겠지만 또다시 코로나가 유행을 하면서 방역수칙이 깐깐해져서 예비 시부모님 집에서 만남을 가졌습니다. 식사가 끝나고 어색한 분위기가 이어지는 가운데 텔레비전에서 요즘 하고 있는 사극 재방송이 나오더라고요. 낯가림 때문에 어색했던 상황인지라 다들 텔레비전만 보면서 시간 보내고 있었는데 아버님께서 저것 좀 보라고 여자가 탐욕스러우니 자식이 아버지 알기를 우습게 알고 형제끼리 칼부림을 하는 게 아니겠냐는 말을 하면서 예로부터 여자가 져줘야지 평화롭고 남자가 잘 된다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암탉이 울면 집이 무너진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 하면서 엄청 재밌는 말을 하신 것 마냥 혼자 껄껄 웃으셨어요.
안 그래도 어색한 자리였는데 그 말씀에 분위기까지 이상해지고 아버님께서는 누구에게라도 자기의 뜻을 동의를 받아야 했는지 어머님 옆구리를 발로 쿡쿡 찌르면서 내 말이 맞지? 하고 재차 확인을 하시더라고요. 어머님께서는 마지못해 그렇다고 해주셨고요. 아무리 자리가 어색한 상황이었다고 할지라도 그래도 첫 만남인데 구태여 저한테 저런 말씀을 하시는지 이해가 안 됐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남자친구 잡을 듯이 하는 행동 한 번 한 적도 없고 티낸 적도 없는데 말이에요. 일부러 저러시나? 혹시 벌써부터 제 기를 누르시려고 그러나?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도 제가 할 말은 다 하고 사는 성격인데 아무렴 기분 나쁜 말을 들었다고 할지라도 예비 시아버지 되실 분인데 아버님 재미없는 농담에 말대꾸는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동의도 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앉아 있었습니다. 남자친구는 나중에 저한테 그때 왜 그랬냐, 뭐가 문제냐 하면서 자기 부모님이 신경 써줘서 초대한 식사 자리인데 그렇게 똥 씹은 표정하고 있을 필요는 없지 않았느냐고 답답해하며 화를 냈습니다. 아버님 말도 말이지만 그런 식으로 나오는 남자친구 반응도 섭섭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솔직히 첫 만남인데 저런 말씀 하시니 나도 좀 서운했다고 따졌더니 그게 뭐가 서운할 일이냐고 어른이 분위기 좀 어떻게 해보려 꺼낸 말인데 누가 농담 가지고 서운해하냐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대화가 멈추고 어색해진 상황에서 예비 며느리 될 제가 애교도 부리고 하면서 분위기를 띄웠어야 하는 거 아니었냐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제가 거기서 불편한 티를 팍팍 냈으면 집안에서 가장 어른인 아버님이 그런 서투른 농담까지 했겠냐고요. 시댁이라고 벌써부터 그렇게 날 세우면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제가 성격상 낯도 많이 가리는 편이기도 하고 사실상 유학생활까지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게 어른을 상대하거나 하는 일이었습니다. 경험이 많지 않아서 그런 자리에서 제가 제대로 행동하지 못한 부분은 인정합니다. 그런데 아버님이 꺼낸 말은 분위기 전환을 위한 농담이라고 생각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아무리 제가 며느리 될 자식벌 같은 존재일지라도 그 자리에서 제가 애교 부리며 분위기를 전환시켜야 된다는 건 아무래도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남자친구 말대로 아버님이 아기를 가지고 한 말이 아니라는 해명을 듣기도 했고 저도 불편한 기색을 숨기지 못한 잘못이 있었기 때문에 그날 일은 그냥 제 마음속에 묻어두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이가 없는 일이 처음 뵌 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어나고 말았어요. 결혼 준비를 하면서 결혼식장이나 기타 여러 가지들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아무래도 살 곳 아니겠어요? 저와 남자친구도 결혼하고 나서 살 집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의견도 나누고 부동산도 다니면서 정말 서울 이곳저곳의 집이란 집은 다 알아보고 다니던 중이었습니다. 뭐든지 장점만 가지고 있는 집은 정말 찾기 힘들더라고요.
비교적 신축의 집값까지 적당한 곳은 위치가 참 애매해서 대중교통 타기도 번거롭고 회사에서도 멀었고요. 반대로 위치가 마음에 드는 곳은 마음에 드는 만큼 아파트가 구축이기도 하고 주차장 문제도 있었어요. 모든 걸 다 만족시켜줄 만한 집은 가격이 문제였고요. 신혼집 구하게 되면서 예비시댁에서도 어느 정도의 지원금을 마련해 주셨고 대출도 당연히 받을 계획이지만 십억이 넘어가는 집을 구할 방법은 없어 보였습니다. 결국 후보는 두 군데로 좁혀지게 되었어요. 출퇴근 위치도 좋고 재개발 예정지이긴 하지만 작은 집을 구하느냐 아니면 서울 근교 서부권이나 동부권 신도시에서 시작을 하느냐로요. 집을 알아보는 동안 마침 남자친구가 지내고 있던 월세 자취방이 계약이 끝나게 되면서 제가 전세로 살고 있는 원룸의 거실이 딸린 자취방으로 들어와 함께 지내고 있었습니다. 명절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남자친구가 집에는 안 가보느냐고 물어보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저희 부모님 집을 이야기하는 건 줄 알고 코로나가 유행이기도 하고 엄마가 몸이 약한 편이라 괜히 걱정이 돼서 올해는 안 갈 생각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남자친구가 너네 집 말고 우리 집 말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아무리 결혼을 약속한 사이지만 아직 결혼도 하기 전인데 친척들이 다 모인다는 시댁에 제가 왜 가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또 제가 친정에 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괜히 사람 많은 곳 다녀왔다가 코로나라도 걸릴까 봐인데 정말로 만에 하나 그렇게 된다면 건강상하고 같이 있던 사람들 불편하고 그게 무슨 난리겠어요? 그래서 그 두 가지 이유를 대고 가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아직 결혼을 안 했다고 한들 올해면 우리도 부부가 될 텐데 며느리가 명절을 빠지면 쓰냐는 식으로 이야기를 계속 하더라고요. 연애할 때는 고집 한번 부린 적 없던 남잔데 요 근래 들어 결혼 준비하면서 왜 이렇게 고집이 세졌나 싶더라고요. 저는 어쨌든 갈 생각 없다고 가려거든 너 혼자 다녀오고 혹시 모르니까 이 집으로 다시 오기 전에도 병원 들려서 신속검사라도 받고 오라고 말했습니다. 제 말에 입이 대빨 나와서 툴툴대고 그날은 무슨 말 한마디만 해도 틱틱거리면서 있더라고요. 한 번쯤 져줄까 하는 생각도 들었는데 제가 명절에 저희 부모님 찾아뵙지도 않은데 예비시댁이라고 다녀오기도 싫었고 거기 가봐야 명절 준비하느라고 일만 하지 않겠나 하는 생각에 끝까지 거절했어요. 남자친구는 거기서 또 왜 명절 준비 이야기가 나오냐고 어디서 뭘 보고 다니길래 그렇게 시댁일이라면 날 세워서 싸움을 만드냐는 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세상 모든 시댁이 시월드가 아니라고 인터넷 속 이야기는 전부 다 사람들 관심 끌기 위해 지어내는 말이라고 하더라고요. 정말 짜증이 났어요. 저는 정말 가야 할 이유를 모르겠어서 가지 않는 거고 몸 생각하느라 못 가는 것도 있는데 남자친구는 자꾸 제가 시댁과 거리 두고 싶어하고 시댁일이라면 그저 싫어서 그런다는 식으로 말을 하니까요.
원래는 저녁마다 인터넷으로 아파트 알아보고 신혼집 인테리어며 가전제품 같은 거 같이 찾아보는 게 일상이었는데 한동안은 그런 것도 안 하고 밥만 같이 먹고 말은 서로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지냈죠. 그리고 그렇게 명절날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댁에 가야 한다고 노래 부르던 남자친구도 정작 명절 연휴 시작됐는데도 집에 그대로 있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남자친구도 회사를 안 가니 집에 하루 종일 붙어 있어야 되는데 서로 말 한마디도 안 하고 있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방 한 개짜리 좁아터진 집인데 분리된 공간도 방 말고는 따로 없고 불편하게 있어서 뭐 하겠냐는 생각에 영화나 한 편 같이 보자는 생각으로 제가 먼저 말을 건넸습니다. 남자친구는 대꾸를 하는 둥 마는 둥 있다가 같이 영화를 보기 시작했어요. 한참 영화를 보고 있는데 남자친구한테 전화가 오더라고요. 전화 받고는 혼자 말도 없이 신발 신고 밖으로 쑥 나가길래 뭐에 저렇게 삐져가지고 저러나 먼저 화해하자고 나선 제가 바보 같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오 분도 안 있어서 다시 집으로 들어왔는데 혼자 온 게 아니더라고요. 시부모님이 저희 집으로 따라 들어오시더라고요. 저는 이 집에 올 거라고 생각도 못한 두 분이 오시니 정말 깜짝 놀랐죠. 웬일로 오셨냐고 쭈뼛거리면서 서 있었는데 아버님이 나서서는 우리 예쁜 며느리가 시댁 오는 거 힘들다고 해서 이렇게 본인들이 직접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시부모님 본 적 있냐고 자화자찬을 하시는데 저는 놀란 마음도 잠시 어이가 없고 짜증이 나기 시작했더라고요. 오시면 오신다고 저한테 미리 말 한마디 안 해준 남자친구한테도 화가 많이 났고요. 집이라고 열 평 남짓한 곳인데 시부모님 두 분까지 계시니까 집이 아주 좁아 터지더라고요. 어머님이 남자친구한테 차에 좀 다녀오라고 차키를 건넸는데 남자친구가 양손 가득 장바구니 들고 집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저게 다 뭔가 싶었는데 어머님이 저한테 같이 제사 음식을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러고선 아버님이 바로 말을 이어서 하시기를 이제 우리 장남이 결혼을 했으니 제사를 물려줘야 하지 않겠냐며 결혼하고 나면 이제 저희 신혼집에서 저희가 도맡아서 제사를 지낼 테니 연습한다 생각하고 시어머니한테 음식 잘 배우라고 하시네요. 제가 그걸 왜 하냐고 그 자리에서 따질 수는 없으니 혼자 해서는 안 되겠다 싶어 그러면 남자친구도 같이 하면 좋겠다고 했죠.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음식은 원래 여자가 하는 거라고 하면서 빼더라고요. 아버님도 어머님도 남자친구 헛소리에 한마디 하시는 게 아니라 사내대장부가 부엌에 들어가면 못 떨어진다고 남자친구는 방에 들어가서 쉬고 있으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식을 하기 시작했는데 손이 크신 건지 뭔지 제사상에 올리는 음식이 나중 가면 결국 집에 두고 먹는 반찬이 되는 거잖아요. 그럼 네 명이서 제사 지내고 먹을 정도만 하면 되지. 얼마나 전을 부치고 싶으셨는지 장바구니 안에는 일 킬로그램짜리 부침가루가 세 개가 넘게 들어있더라고요. 진짜 속상했어요. 전셋집이기는 하지만 내 집이다 생각하고 매일같이 꼼꼼히 청소해가며 관리하던 집인데 가스불도 아니고 인덕션 이 구짜리로 좁아터진 주방에서 전을 어떻게 부치냐 했더니 그럴 줄 알고 집에서 전기 프라이팬도 가지고 왔다고 남자친구 시켜서 또 차에서 가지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어머님이랑 붙어있기 싫어서 저는 주방에 서서 인덕션으로 전 부치고 어머님은 바닥에 자리 깔고 하시는데 신문지도 안 깔아놓고 하시면서 기름은 여기저기 팡팡 튀고 있고 나중에 청소하는데 아주 고생했어요. 아무튼 몇 시간 동안 그렇게 겨우겨우 제사 음식 끝내놨더니 아침에 일찍 차례 지내야 한다고 오늘은 주무시고 가시겠다는 거 아니겠어요? 어머님한테 보시다시피 집이 좁아서 주무실 만한 공간이 없다고 말씀드리니 자기들은 거실 아무 데서나 자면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또 나서서는 부모님을 바닥에서 주무시게 할 생각이냐며 제 방에 침대까지 양보해 드려야 했어요. 그 와중에 아버님은 당연하게 씻지도 않고 양말도 그대로 신으신 채로 침대 위에 올라가시고 정말 미치고 팔짝 뛰는 줄 알았네요. 여기서 끝이었으면 그냥저냥 예비 시부모님 돌아가시고 나서 남자친구한테 한 소리하고 끝냈을 수도 있을 일이었는데 이건 그냥 시작에 불과하더라고요. 다음날 새벽에 어머님이 저를 또 깨우시더라고요. 여기는 주차를 어디다가 해야 되냐고 물으시길래 주차하신 거 아니냐고 물었더니 우리 차 말고 라고 말하면서 친척분들이 오셨다는 말을 하시더군요. 친척들이라니 무슨 소린가 했는데 저희 집에서 차례 지낸다고 시댁 친척들을 여기로 다 부르셨다고 하십니다. 그 소리에 이건 또 무슨 일인가 싶어서 또 표정 관리를 못했나 봐요. 그랬더니 아버님이 옆에서 저한테 겸사겸사 우리 예비 며느리 소개도 하고 자랑도 하고 싶으셨다고 결혼하기 전에 친척들한테 얼굴 한 번씩 비추고 인사 한 번 드려야 되는데 겸사겸사 한 번에 하게 되었으니 저한테는 번거로울 것 없어 좋은 일 아니겠냐고 이렇게 며느리 챙겨주는 시부모가 또 어디 있겠냐며 너스레를 떠는데 솔직히 예비 시부모님만 아니었으면 진짜 주먹이라도 나갈 뻔했어요. 그 시점부터 정말 온갖 시댁 친척들이 하나둘씩 집안으로 들어오는데 써있을 자리도 없을 정도로 정신이 없더라고요. 차례 끝나고 나니 상 차려놓고 밥 먹을 자리는 안 나오니까 전날에 정말 그렇게 많이 부친 전들 다 비닐봉지에 담아서 한 봉지씩 손에 쥐어주고 보내는데 정작 전 부친 건 거의 저 혼자 다 한 것 같은데 저희가 먹을 건 하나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그 와중에 친척 형들하고 술 한잔 마시고 온다고 밖으로 나가고 십수명의 사람들이 휩쓸고 간 저희 집은 엉망이 되었는데 치울 생각하니 한숨조차 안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혼자 신나서 술 잔뜩 처먹고 온 남자친구하고 정말 대판 싸웠어요. 이 좁아터진 집에 그 많은 사람을 부를 생각을 다 하냐고. 결혼 전이라 시댁 안 간다는 말에 삐져가지고는 무슨 사람 먹이려고 어디 작정하고 벌인 일이냐고, 십 년을 알아오고 오 년간 연애한 그 사람하고 똑같은 사람이 맞냐. 사람이 갑자기 변한 거냐 아니면 여태껏 본성을 숨겼던 거냐. 정말 파혼까지 할 기세로 속에 담아두었던 말 전부 다 꺼내서 했습니다. 파혼 이야기까지 오가기 시작하니 그제서야 남자친구가 무릎을 꿇고 저한테 빌더군요. 시부모님 말이 여태껏 자기가 저를 쫓아다녔다는 사실에 결혼하면 주도권은 저한테 있겠다 뭐 이런 말씀을 하셨다나요. 그래서 일부러 더 세게 나왔다고 합니다. 본심은 아니었다고요. 여태껏 제가 알던 사람으로 돌아올 테니 한 번만 용서해달라고 빌더라고요. 그놈의 정 때문인지 정말 자초지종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하고 싹싹 비는 모습에 마음이 약해져서 사과를 받아줬습니다. 그냥 받은 건 아니에요. 시부모님이 그렇게 나오셨다는 사실이 신경이 쓰였고 주도권 이야기로 뒤에서 남자친구를 조종했다는 사실은 용서가 되지 않았어요. 어차피 결혼하면 시부모님하고 사는 거 아니니까 적당히 할 도리만 하고 거리 두고 지내면 된다고 생각했죠. 얼마나 아니란 생각이었는지 참 후회가 되네요. 결혼하면 제사 물려받을 생각 없다. 혼인신고는 곧바로 하지 않고 지켜보다가 정말 약속들을 지키고 있는 것 같으면 그때 가서 하겠다고요. 당연히 시댁에 방문하는 건 남자친구 혼자서만 하기로 약속받았고 신혼집의 경우에는 남자친구의 명의로 해주되 제가 모은 돈이나 친정지원금 한 푼 들이지 않기로 했어요. 친정지원금은 제가 따로 가지고 있다가 혼인신고 올리고 나면 그때가 돼서 남아있는 대출금을 갚든 어떻게든 집에 관련된 자금으로 쓸 테니 명의도 그때 가서 공동명의로 바꾸자고 했지요. 그렇게 폭풍 같은 날이 지나고 남자친구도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듯 했고 그 이후로는 예비 시부모님과도 적당히 거리 두고 지내며 결혼 준비 관련된 부분에서만 전화로 이야기한다던가 하는 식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파혼하게 되었어요. 바로 얼마 전 이야기입니다. 남자친구가 그때쯤부터 약간 정신 빠져 있고 넋나간 사람처럼 지내고 있었어요. 평소랑 다른 모습에 걱정이 돼서 무슨 일 있냐고 물어봐도 아무 일 없다고만 대답하고 잠깐 괜찮은 척 하고 나서는 다시 또 축 처져 있더라고요. 안 좋은 일이 있겠다는 건 짐작하고 있었는데 이런 일인지는 상상도 못했네요.
휴일날이었는데 시부모님이 또 연락도 없이 저희 집으로 찾아오셨더라고요. 남자친구한테 무슨 일이냐고 따져물을 새도 없이 들이닥치셔서는 저보고 돈을 내놓으라고 하시는 거예요. 갑자기 돈을 내놓으라니 무슨 일인가 싶었죠. 남자친구는 안색이 창백해져 있고 그제서야 모든 사실을 제게 말해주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시댁에서 집 구하라고 지원해준 돈과 자기가 결혼자금으로 모아놓은 돈을 코인과 주식으로 날려먹었다고 합니다. 반토막이 났으면 차라리 괜찮았을 거예요. 그냥 그 돈이 전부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다고 하더군요. 저도 정신이 아찔해져서 이게 무슨 일인가 정신이 없어 있는데 아버님이 여자 잘못 들여가지고 아주 집안꼴을 말아먹는다고 성질을 부리시더라고요. 그게 왜 저 때문이냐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가관이었습니다. 제가 좁은 집이 싫다고 했고 집을 자기 혼자서 구하라고 했다고 말하면서 그것 때문에 자기가 주식과 코인에 손을 댄 거 아니겠냐고 따지고 보면 전부 다 제 잘못이라고 하는 거예요. 아버님도 한술 더 떠서 처음 봤을 때 자기가 말한 거 기억 안 나냐고 여자가 탐욕적이라서 이 사단이 난 거 아니겠냐고 저한테 호통을 치시더라고요. 이래서 여자 말 듣지 말라고 집안은 남자가 주도권을 잡아야 사는 거 아니겠냐고 하면서 내 욕심 때문에 이렇게 된 거 당연히 우리는 우리 아들하고 저를 결혼시킬 생각 없고 너 때문에 큰 돈을 날렸으니 그 돈을 저보고 보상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어이가 없어서 진짜. 그동안은 예비 시부모님이라 말을 아꼈지만 제가 먼저 파혼 이야기 꺼내기 전에 결혼시킬 생각 없다고 하셨으니 이제 예비 시부모님이 아니라 그냥 남이잖아요. 저도 더 이상 참을 거 없다고 생각해서 한마디 던졌습니다. 주제도 모르고 결혼을 해준다니 안 해준다니 말하지 말라고요. 그동안 제가 그쪽 아들 이끌어줘서 대학도 가고 좋은데 취직도 한 거 아니겠냐고 알고 봤더니 아주 근본부터 못 써먹을 놈이었는데 그래도 어떻게 어떻게 사람 구실하게 만들어놨더니 부모가 나서서 애를 다시 모질이 천치로 만들어 놓은 거 아니냐고. 그리고 저는 좁은 집에 살기 싫다고 한 적도 없고 이 좁아터진 원룸에 온 식구들 다 초대해서 그 소리 나오게 한 거 다 아줌마 아저씨 잘못 아니냐고 따졌어요. 자식 농사 잘못 지은 걸 왜 내 탓으로 하냐고. 이제는 결혼해달라고 빌어도 저도 할 생각 없으니 모자란 당신네 아들 데리고 꺼지라고 소리를 질렀어요. 아줌마 아저씨라고 부르는 게 뭐가 그렇게 열받았는지 부들부들대면서 벽을 주먹으로 내려치더라고요. 언성이 높아지고 하다 보니 이웃의 신고로 경찰까지 출동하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 법원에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을 보내놓은 게 인용 결정이 되어서 남자친구를 포함한 그 집 식구들 전부 제 근처에는 얼씬도 못하게 되었어요. 돈 문제야 당연히 자기가 날려먹은 건데 제가 어떻게 해줘야 할 이유도 없고요.
파혼하게 된다면 가부장적인 시부모님 때문에 하게 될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 남자친구 본인의 손으로 뒤집어지게 되었네요. 만약 정말로 돈을 날렸다고 한들 저에게 솔직하게 말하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했다고 말했으면 지금 살고 있는 좁아터진 제 전셋집에서라도 둘이 시작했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그만큼 저도 그 사람에 대해서 진심이었고 정말 좋은 점만 보려고 했는데 차라리 이렇게 끝나버린 게 천만 다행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부모님 말을 잘 듣는 것도 좋지만 스스로 판단하고 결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괜한 기싸움 하지 말고 서로 대화로 풀어나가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결국 파혼하게 되었고 그동안 함께한 시간을 날리게 되었지만 남자친구도 그 시간과 더불어 여태 모아온 돈과 자기 부모님 재산까지 날려먹었으니 그걸로라도 위안 삼으려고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